우리나라는 발근제라고 하는 부분을 그냥 뿌리에 줬을 때 뿌리 생육만 좋아지는 발근제들이 아니에요. Perfect soil, 완벽한 흙이라잖아요. 제가 만든 건 아니에요. 제가 판매하고 있긴 하지만은 토양 내 염류 집적으로 인한 pH가 높을 경우 1000배 희석에서 600에서 800평 정도 관주합니다. 300, 400평. 그러니까 우리 여기 전체 둘 때 한 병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300, 400평에서 600에서 800평까지 이제 들어가는 제품이니까 다음에 비료량 할 때 같이 넣어주세요. 요거 다 읽으면은 사기꾼데요. <laughs> 넣어서 도움이 되면 도움이 됐지, 네, 사실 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효과가 충분히 나는 걸로 검증이 돼 있기 때문에 효과 없는 거 드리면은 욕먹으니까 그래도 비료랑 혼합해서 쓸 수 있게, 겨울철에 뿌리 활동이나 이파리 활동이 일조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잘 일어나지 않을 때는 자재를 주기적으로 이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작년에도 꽤 많이 나갔는데 올해 3월 달에 조금 많이 나올 거라고 기대합니다. 이 제품은 저희가 대용량이 아니고 소용량이기 때문에 작게 농사 짓는 분들한테도 사용을 권장하고요. 초기 활착할 때 1000배, 2000배 정도로 해서 포기 관주도 괜찮고, 주기적으로 관주를 했을 때는 토양에 있는 비분 그리고 뭉쳐있는 걸 같이 빨아올리는 역할을 같이 하죠. 정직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을 줬을 때 수확량이 몇 프로 이렇게 늘어나고 막 이런 장황한 게 아니고요. 토양 내에 있는 무기물들 그리고 염류들 이런 것들을 킬레이트화 시켜서 흡수되게 하는 기본적인 제품이네요. 설명이 굉장히 장황하진 않네요. 이 제품도 텃밭 농사 짓는 분들 그리고 일부 소규모로 농사 짓는 분들 권장할 만합니다.